에뛰드하우스 play color eyes mini 딸기 블라썸입니다. 딸기 에이드, 소르베, 마카롱, 마들렌, 피즈, 쇼콜라 총 6컬러의 묻어난 핑크 브라운 구성의 팔레트예요. 이 중 딸기 피즈가 정말 반짝임이 너무 예쁜데 핑크, 레드, 옐로우, 그린, 블루의 오색 펄이 조화로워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럼 빠르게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핑크에 코랄 한 방울 섞인 듯한 딸기 마카롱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투명한 발색감의 섀도우라 피부에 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컬러감이 물들듯이 발려서 daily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섀도우예요. 점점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도록 힘을 빼고 지그재그로 움직여줍니다. under 전체에도 같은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소프트한 핑크 브라운 컬러감의 딸기 마들렌을 쌍꺼풀 라인까지 발라 가벼운 음영감이 생기도록 해줄게요. 붉은기가 더해지는 듯 하면서도 차분해지는 느낌이에요. under 삼각존에도 조금 넓은 영역으로 발라 음영감을 줄게요. 투명한 핑크 베이스에 화이트 펄감이 총총 박힌 딸기 에이드 컬러를 손가락으로 눈두덩이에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고 눈두덩이 전체로 퍼뜨릴게요. 같은 컬러를 눈 밑 앞머리부터 중앙까지 이어 발라줍니다. 딸기 소르베를 눈 밑 중앙에 얹어줄게요. 쉬머한 브라운 컬러의 딸기 쇼콜라로 음영 라인을 만들어줄게요. 아이라인 중앙을 제외하고 눈매 라인을 교정해주듯 라인을 그려줍니다. 눈꼬리가 처지는 느낌이 나지 않게 눈꼬리 쪽을 조금 도톰하게 그려줄게요. 섀도우들끼리 컬러 조합이 정말 좋아서 그라데이션 하기 편한 섀도우 팔레트예요. under 끝부분에도 얇게 라인을 그려 조금 더 또렷한 느낌을 내줄게요. 아이라인은 생략해줍니다. 블랙 컬러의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또렷하게 잡아주듯 발라줄게요. 두 번 덧발라준 후에 underline에도 발라 마무리할게요. 에뛰드 플레이컬러아이즈 미니 딸기블라썸 팔레트를 이용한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여쿨 라이트 분들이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핑크 브라운 조합의 팔레트로 daily하게 쓰기 좋은 컬러 조합에 사이즈까지 컴팩트해서 휴대하기에도 좋더라고요. daily 핑크 브라운 메이크업 섀도우로 추천합니다.